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미국 본부 근처에 있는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여기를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지금 샹들레 그리고 밖에도 너무 이쁜데 지금 약간 쌀쌀해서 저희가 밖에 나가지는 않고 안에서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페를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이쁘네요. 원래 미국이 카페가 한국처럼 이쁜 데가 많이 없는데 좋은 데를 찾은 것 같아요.
맞아요.
누가 찾았나요?
모세쌤이
아, 줄리엣 선교사님이 찾았습니다. <laughs> 네.
오.
하여튼 자, 저희 드디어 우리 블린 1기 학생들이 미국에 왔습니다. 박수! 네. 저희가 지금 카페라서 크게 환호를 못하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요. 자, 저희가 또 한 3일 됐나요? 3일째, 3일차인가요?
이틀.
2일차입니다. 2일차. 2일차 와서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예배도 드리고 같이 또 회의도 하고 또 먹을 것도 먹고 우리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음.
치필레이로 갔다 오고 또 월마트도 갔다 오고 타겟도 갔다 오고 많이 했네요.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리고 지금 원래 저희가 토요일 저녁에 그 뭐라죠?
거기.
무비 데이, 영화를 보는 날인데 무비를 보게 했다가는 다 잘 것 같아서 <laughs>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는 저희가 오늘 회의를 한번 했어요. 오전에 어떤 회의를 했냐면 저희 블린 학생들이 이제 college ministry로 우리가 블린을 가서 뭘 하죠? 저길 봐야지, 저길 봐요. 저길 보세요. 자, 뭘 하죠? 클럽을 저희가 오픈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Kculture 클럽을 이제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K컬처의 그 클럽의 이름을 정하고 로고를 정하고 그리고 뭐 비전을 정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회의를 해서 나왔습니다.
네.
K컬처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와.
자, 무엇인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름은?
두둥. 서울 메이트입니다.
네, 너무 그렇게 작게 안 해도 돼요. 네, 서울메이트.
서울 메이트입니다.
네, 자, 우리 소울메이트가 있잖아요. 소울메이트, 영혼의 동반자. 이제 소울메이트라고 하는 것을 약간 이제 이름을 바꿔서 소울이 아니라 서울, 그죠? 서울메이트, 서울메이트. 우리 한국의 이제 수도인 서울을 이제 좀 홍보하면서 이 서울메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또 블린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네, 우리 좀 더 그래도 조금 너무 조용해가지고 이게 그렇게 막 엄청 기뻐하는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네, 조금 조금 크게 말을 해도 돼요. 알겠죠? 네, 네.
아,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자, 우리 일단은 이 회의를 진행한 게 우리 한빈이 어떻게 하다 보니 리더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자, 아직 회장은 아닌가요? 회장 뽑았나요?
회장이에요.
아직 안 뽑았나요? 자, 우리 회장도 뽑고, 뭐 부회장도 뽑고, 그리고 서기도 뽑고, 총무도 뽑고, 그리고 행동대장도 뽑고, 지금 6명인데 이제 하나씩 다 한 자리씩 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ulture, 그 Kculture 클럽 플러스 이제 크리스천 클럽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니까 그것도 이제 6명이서 한 자리씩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첫 번째 스텝인 우리 Seoulmate부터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기 보세요. 저기. 여기 보지 마세요. 날 보지 마세요. 저기 앞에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어떤 전략을 가지고 이 Seoulmate를 만들게 됐고 해가는지를 우리 한빈이 학생이 조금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고, 이게 즉흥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가운데에서 정리를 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 블린이 저희가 뭐 바로 만들 수는 없고 학생들이 학교를 가서 적응을 하고 나서 교수님도 이제 섭외를 하고 저희가 한 몇 개월 지난 후에 이제 지금 Seoulmate 이 클럽을 만들려고 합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네.
네.
너무 기대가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Seoulmate 정말 우리 여기 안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죠. 한국을 홍보하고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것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 한빈이 리더가 한번 소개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한번 준비됐나요?
네.
네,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박수! 네, 우리 한빈 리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대학에 가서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도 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대학생들에게 접근을 용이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나온 게 클럽 활동이었고, 그 클럽에서 대학생들을 모으기에 한국 K컬처를 알리자라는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특히 미국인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한국 문화, 그리고 요즘 K-팝이나 한류가 대세인 상황에서 정말 한국 문화를 알려주면 사람들이 초대할 수 있겠고 그와 동시에 같이 복음 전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름을 서울메이트라 정했고 그걸 통해서 정말 한국어를 보급하며 사람들을 모을 생각이고, 그 안에서 많은 것을 할 계획인데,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은 한국어 교육하기, 그러니까 한국어 티칭을 또 계획을 하고 있고,
한국어학당. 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음식 가르쳐주면서 활동들을 많이 진행해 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K-food.
K-food죠. 그래서 저희가 이 음식을 전하면서 되게 생각을 한 게, 과연 우리가 그런 문화를 전한다는 게 음식만 전해준다고 문화가 아닌데, 그럼 우리가 그 음식을 만들면서 그 내용을 담기 위해선 우리가 또한 무슨 문화를 전할 건지 생각을 해봐야겠다라고 하면서 한국에 대해서 더 조사해보게 되었고, 왜 한국이 한류가 유행인가를 조사해본 결과 한국의 그 열정과 역사와 그 많이 눌려왔지만 정말 일어나고자 하는 그것을 전해주면서 하면은 또 이렇게 많이 엮어가면서 이 미국 아이들에게는 메시지를 주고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로고는 우리 준서 학생이 만들었는데 한번 설명할 수 있을까요?
로고가 이제 보일 겁니다. 여기에 이제 로고를 벌써 만들었어요. 로고를 벌써 만들었는데 그게 확정이 됐나요?
아니요.
<laughs> 저희가 로고를 3개 이제 후보가 있습니다.
확정 안 됐어요. 아이디어.
그래서 이 3개 중에서 하나 고를 건데 2개는 우리 최첨단 기능인 AI가 이제 만들어줬고 한 가지를 우리 준서 학생이 만드셔서 와, 재능이 대단하네요. 이걸로 채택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제가 아직 보진 못했는데 <laughs> 아마 여기 나올 건데, 예, 화면에 나올 건데 우리 한번 어떤 컨셉을 가지고 만들었는지 한번 알려주시죠.
저희 동아리 그 클럽 이름인 Seoulmates를 강조를 하면서 또 우리가 K-컬처를 알리는 동아리다 보니까 그 안에서 한국을 나타내는 한국의 특색을 담으려고 하는 그러한 로고를 만들게 되었고요. 네, 좀 간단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학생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과 함께 그 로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멘. 자, 이게 저희가 이 텍사스에서만 그리고 블린에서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뭘 생각하냐면 이제 non-profit organization NPO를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블린을 시작으로 뭐 A&M도 하겠지만 우리가 앞으로 이제 50개 지부를 이제 중남미에 이제 북미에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이 K-culture 동아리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되어서 리더가 되어서 그리고 이제 pioneer 그리고 headquarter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세운 이 NPO가 여기뿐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이게 뭐 이제 클럽이라고 하니까 그냥 동아리, 그냥 학교 동아리, 조그마한 동아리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미국 전역에 그리고 중남미까지도 우리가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그런 이제 하나의 NGO, NPO 단체로 우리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꿈이 큽니다, 저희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위해서 좀 많이 기도를 해주시면 좋을 거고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셋업이 되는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이 그냥 뭐 사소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큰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K-culture 클럽, 이 소울 클럽은 이제 매개체죠. 뭐냐면 당연히 한국어를 가르치면 좋죠. 우리의 모토는 뭐였죠? <laughs> 우리 아까 오면서 그죠?
세계 공용어.
한국어를 세계 공용어로. <laughs> 전 세계에 있는 50억이, 60억이 한국어를 배우는 그날까지. <laughs> 그렇죠? 한국어에서는 이런 모토가 있지만 한국어도 이제 가르쳐 줘야 되겠지만 이것을 이제 매개체로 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렇죠? 이제 우리가 친해져야 되잖아요. 친구들도 사귀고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접촉점을 이 Soulmate로 삼고 그다음에 크리스천 클럽을 우리가 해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주 이제 우리가 단단히 준비를 해서 한번 나가 보려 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간단하게 오늘은 먼저 여기 Soulmate를 저희가 시작하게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왜냐하면 저희가 또 맛있는 걸 시켰습니다. 이거 먹어야 됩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여기 한번. 이게 뭐죠? 이게?
프라페.
프라페? 네, 프라페를 시켰는데
맛있겠다.
맛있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또 각자 또 커피나 이런 것들도 티 <laughs> 지금 마시멜로가 지금 다 녹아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거 지금 아까 이만큼 쌓여 있었는데 이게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우리 블린 1기 학생들이 잘 와서 적응하고 있고, 지금 우리에게는 제트 lag은 없다. 지금 진영이가 눈에 감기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절대 제트 lag이 없다. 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서 또
아멘.
저희.
이후에 또 즐거운 시간을 갖고 또 저희는 복귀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즐거운 주일이기 때문에 또 우리 또 주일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블린 1기 화이팅!
화이팅!
Bye!
바이.